맞아요.
괜찮을까요?
좀 크게 나와요.
아, 그래요? 예, 예. 사장님이 아시겠죠?
네,
얼마예요?
조금 비싸죠. 7만 원.
조금 비싸네.
조금 많이 비싸네요. 여기서.
어디 있습니다.
그리고 5만 원 저기
보태주시라고 하세요.
이거 있어, 있어.
두 개 더 주세요.
이야.
여기서 뜯어가시네.
이건 사모님 사주신, 아니 여사님 사주신 게 아니라 대통령님
아, 2만 원만.
아니 여기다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네, 감사합니다.
여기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분은 누구세요? 딸 아들. 아들 딸.
너무 좋아하네요.
해보세요.
네. 여기 맛있어요.
아이고. 반 나눠서. 아니, 반 나눠서.
직접 이렇게 튀기는 건데 되게 맛있어요. 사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세요.
민생쿠폰 정말 도움 많이 됐다고 너무 좋아하세요.
네, 너무 진짜요.
우리 사장님이 낸 세금이요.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아까 김밥 집에서.
아, 저 김밥
네.
네, 일요일 날 원래 문을 닫아요. 네. 음식점 이런 데 빼고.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편 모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가요. 예쁘죠?
대한독립 만세! 문화강국
만세! 만세!
반갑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여기서 애들하고.
대한민국 만세! 대통령님 만세!
아, 영광이다. 너.
처음 보여줘 선생님.
자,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시겠습니다. 네, 잔디까지만 좀 들어가시겠습니다.
잔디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손 안쪽으로. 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